안녕하십니까? Kkotmang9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한국에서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 열 명 중 일곱 명이 여전히 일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수치는 오이시디, 세계경제협력개발기구 국가 중 압도적인 일 위. 일이 좋아서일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숨어 있을까요? 일본과 비교하면서 그 속사정을 들여다보겠습니다. 한국의 육십오 세 이상 고용률은 무려 육십구 퍼센트, 오이시디 평균의 세 배 가까운 수치라고 합니다. 반면 일본은 이십오 점 이 퍼센트에 그친다고 하는데요. 빈곤율 차이는 더 극명합니다. 한국은 사십 점 사 퍼센트로 오이시디 중에서 최악인데요. 일본은 절반 수준인 이십 점 이 퍼센트, 즉 한국 노인의 절반은 빈곤에 가까운 삶을 살고 있고 노동 참여율 세계 일 위의 배경에는 선택이 아닌 생존이 자리 잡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왜 한국은 이렇게 높을까요? 첫째는 경제적 이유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국의 연금 제도는 상대적으로 취약해서 연금만으로는 월세조차 감당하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을 나갑니다. 둘째는요, 사회적 이유라고 하는데요. 일하지 않으면 외롭다는 심리, 누군가에게 소속돼 있다는 자존감, 몸을 움직이는 게 곧 건강관리라는 생각 때문이래요. 하지만 일본은 조금 다릅니다. 기초연금과 사회보장 제도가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라 노동 참여가 강제보다는 선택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칠십 세 이후에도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제도적으로 마련했죠. 생존보다는 활동적이고 싶어서, 사회와 연결되고 싶어서가 많습니다. 같은 고령 사회지만 한국은 빈곤 압박, 일본은 선택적 노동 참여, 이 차이가 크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대안은 뭘까요? 평생학습과 연계한 재취업 교육과 멘토링, 후배 세대 지원 프로그램, 커뮤니티 활동 같은 사회적 일자리 확대, 무엇보다 안전하고 의미 있는 고용 환경이 중요하겠지요. 노인이라고 해서 단순히 싸고 오래 쓸 수 있는 노동력이 아니라 사회적 자산으로 존중받을 수 있는 제도적 뒷받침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일하는 노인은 한국 사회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기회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